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수 인테리어에 대한 조언을 드리는 미라클 운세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안에 무심코 위치해 있는 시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집안에 시계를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알리는 역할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시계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시계의 위치와 방향이 중요한데요. 잘못된 위치에 시계를 두면 가족 간의 긴장감을 조성하거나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럼 시계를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볼 때 좋은 것인지 먼저 큰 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침실에 큰 시계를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침실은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공간이므로 시계의 크기나 종소리가 휴식을 방해할 수 있어요. 침실에 시계를 두더라도 작은 탁상 시계를 협탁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시계를 배치하면 집안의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로 시계를 거실이나 주방과 같은 공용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공간에 시계를 두면 가족 구성원이 자주 보게 되어 시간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방은 집안의 금전운을 담당하는 공간이므로 여기에 시계를 두면 금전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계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상징하므로 시계를 동쪽에 두면 긍정적인 기운이 강화됩니다. 아침에 해가 뜨는 동쪽에 시계를 두면 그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시계의 모양도 중요합니다. 원형이나 팔각형 시계는 순환과 안정을 상징하며 집안의 조화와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뾰족한 모양의 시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시계 하나로도 집안의 분위기와 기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집안에 시계를 배치할 때 이러한 지침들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집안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세요. 풍수 인테리어를 감안할 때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서 재물운을 불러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시계와 금전운의 관계를 알아보고 시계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시계는 시간을 관리하고 지배하는 자에게 권력과 재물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이러한 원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시계는 단순한 시간 측정 도구가 아니라 우리 집안의 금전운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시계가 멈추거나 고장날 경우 집안의 금전운이 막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계가 멈추면 그것은 죽은 것으로 간주되며 이는 우리 집안의 금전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시계의 관리는 금전운 관리와 직결되므로 시계가 멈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시계가 멈춘다는 것은 재물운이 멈춘 것과 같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시계의 역할은 시간을 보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보는 것에 있어 금이 가게 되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기에 죽은 기운인 사회 기운으로 바라봅니다. 혹시나 집에 시계가 금이 가거나 시간을 바라보며 있어 불편함이 있다면 꼭 새 시계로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살아있는 기운이 시계는 과거에 머물면 안 됩니다. 간혹 시간이 맞지 않거나 건전지가 약해져서 시간이 밀리는 중에도 그냥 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는 현재가 아닌 과거를 살게 됩니다. 여러분, 과거의 재물은 지나간 재물입니다. 현재 그리고 앞으로 내 손에 쥘 재물이 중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시간의 현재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시계가 항상 살아있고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시계 관리를 통해 여러분의 집안에 금전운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금전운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시계가 멈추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멈춰버린 시계는 죽은 것으로 간주되며 이는 집안의 금전운을 몰아내는 기운이 발생합니다. 또한 시계가 깨지거나 금이 간 경우에도 죽은 기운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반드시 최대한 빨리 새 시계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의 역할은 현재의 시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시계가 과거의 시간에 멈춰 있다면 우리는 과거에 머무르게 되고 이는 금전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현재와 미래의 재물을 위해 시계의 시간은 항상 현재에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요즘은 다양한 형태의 디지털 시계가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풍수적 관점에서는 초침, 분침, 시침이 실제로 움직이는 시계가 더욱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 시계는 화면 속 숫자가 바뀌는 것에 불과하지만 움직이는 시계는 미래로 나아가려는 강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기운을 가진 시계는 금전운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에는 시계의 위치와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시계의 위치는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집안의 금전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동쪽 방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계를 집안에 배치할 때 그 위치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시계를 잘못된 위치에 두면 금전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계가 집안의 금전운을 담당하는 공간에 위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공간으로는 주방이나 식탁 옆 벽면이 좋습니다. 이곳에 시계를 두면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시계의 위치를 결정할 때는 특히 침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휴식과 에너지 회복의 공간으로 시계의 강한 기운이 주인의 기운을 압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침실에 큰 시계를 걸 경우 이는 주인의 에너지를 압도하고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시계를 거실에 두는 경우 시계의 크기와 모양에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큰 시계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며 시계의 종소리 또한 집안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크기의 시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동쪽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상징하는 방향으로 시계를 동쪽에 두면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동쪽에 시계를 두면 해가 뜨는 기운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는 금전운에도 좋습니다. 시계를 선택할 때는 모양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너무 크거나 작은 시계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큰 시계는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크기의 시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둥근 시계나 팔각형 시계는 순환과 안정을 상징하여 금전운에 좋습니다. 반면에 뾰족한 모양의 시계는 금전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의 모양 중 원형과 팔각형은 풍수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원형은 계속되는 순환과 영원함을 상징하며 이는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원형 시계는 흐름이 원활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이는 금전운뿐만 아니라 집안의 전반적인 기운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팔각형 시계도 풍수에서 좋은 선택입니다. 팔각형은 팔방위를 상징하며 기운이 안정되는 도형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모양의 시계는 집안의 생기를 불어넣고 금전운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팔각형 시계는 금전운과 잘 어울리며 집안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면 풍수적으로 피해야 할 시계 형태도 있습니다. 뾰족한 모양이나 과도하게 화려한 디자인의 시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시계는 금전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안정적이지 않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재물운은 깔끔하고 정돈된 환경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양의 시계는 재물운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새로운 시계를 구입하실 계획이라면 오늘 말씀드린 원형이나 팔각형 시계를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러한 시계들은 집안의 금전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계의 크기와 종소리가 집안의 에너지와 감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집안의 시계 크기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너무 큰 시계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고 긴장감을 조성할 수 있어요. 거실이나 주요 생활 공간에 큰 시계를 걸 경우 그 강한 에너지가 상시 주목받게 되며 이로 인해 가족 구성원들이 불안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작은 시계는 눈에 띄지 않아 시간 관리에 어려움을 줄 수 있죠. 시계의 종소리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크거나 날카로운 종소리는 가족들을 놀라게 하고 불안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밤에 자주 울리는 시계 소리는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종소리의 크기와 주파수에 주의해야 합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한 친구 집에 갔을 때 너무 큰 벽시계가 걸려 있었어요. 그 시계의 거대한 크기와 시시각각 움직이는 초침 소리가 너무 강렬해서 다른 이야기에 집중하기 힘들었습니다. 이처럼 큰 시계는 집안의 평온함을 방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집안의 시계를 선택할 때 그 크기와 종소리를 신중하게 고려해 보세요. 적절한 크기의 시계는 집안의 조화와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또한 시계를 거실이나 주요 생활 공간에 적절히 배치하여 집안의 분위기와 가족, 구성원 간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듯 시계는 우리 집안에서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소중한 운을 더하고 안 좋은 운을 물리칠 수 있도록 작은 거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운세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